왜냐면은 항상 이런 니즈가 있어.
네, 사진을 찍으세요.
아, 그 일 부 의상, 이 부 의상 그지 같고 일 부 의상 좋았는데 일 부 의상 못 찍고
자, 마음껏, 아, 마이크를 치워, 아, 예, 예, 예. 걱정하지 마세요.
다 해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또 동영상 찍으려고. 예, 그, 아, 그, 춤추면 어렵지 않지. 일단은 그 공식적인 포토타임 갖고
아유, 오늘 다 보여주네요, 오늘 훈정 씨. 춤까지 추고.
잃을 게 없잖아, 이제 우리.
<laughs>
자, 노멀한 거. 표정으로.
돌려, 네.
어, 내추럴하게.
오마리아. 밴드 마리아? 밴드 마리아. 네, 이쪽도, 네.
카메라 많이 가져오셨네.
좋은 생각이었어요.
항상 그래, 잘생겼어. 아, 고맙습니다. 그런 멘트 참 힘이 됩니다. 위로가 되고요.
네. 아,
네?
아 포즈.
포즈? 뭐 할까?
이거, 이거.
아, 가르피스 너무 흔하잖아, 이거.
갸, 루피 피스, 루피 피스 어때요? 루피 피스.
뭐야?
너, 너, 너가 내 머리 위로.
아, 이렇게?
괜찮나요?
그 한 번만 할 거예요. 자. 하나, 둘, 셋, 넷.
이, 영, 오른발부터야?
이쪽, 오른발부터야. 하나, 둘, 셋, 넷.
오, 육, 칠, 팔, 분노도 절망도 모두 안아내고.
한 번만, 오케이.
<laughs> 한번 했습니다, 여러분.
찍었죠?
더 이상 못 떨어졌어요. 다행이에요, 지금 떨어져서.
뭐 막 크게 망가진 소리 나는데, 방금.
네.
자, 이쪽으로 좀 가면은 좀 도움이 되죠. 조명
아, 아, 네. 어.
여기도 최첨단 팔로우라서.
다 여기까지 올 수 있습니다.
가까이.
저 밑에까지도 내려갈 수 있어요, 사실. 네?
약간,
자, 한 단, 한 단. 네. 네.
가까이. 네, 마지막 착장 시간이니까. 안 돼요.
<laughs> 반대도. 네, 저희 공평하게 또 충분히 찍고 계시죠? 네, 네, 네.
최첨단 팔로우. 자, 이렇게요.
자, 여기도 한 단만 공평하게 한 단 정도 내려가네.
한 단만. 요즘 이거 유행이, 이거, 이거. 이거 많이 하더라.
또 저쪽에서 가서 이거 했어야 돼.
그럼 이따 하면 되지. 응.
이쪽으로 이렇게
좋아요.
좋아요. 발음, 딕션 완벽했어요.
좋았어.
귀엽다. 완벽했어요.
네, 좋습니다. 일단은 일, 차 사진 촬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.
그러면은 네, 그러면은 제가 살짝 또 들어갔다 올까요?
알겠습니다.
그럼 저 변신하고 오겠습니다, 여러분.
알겠습니다.
기다려 주실 거죠?
네, 그래.
좀 이따 봐요.
이따 봐요.
네네.
자, 이제 가지고 계신 카메라 이제 또.